와,
와우.
정말 웅장합니다. 웅장해. 와, 와, 여기가 마리나베이의 내부 공간인가 보다. 저 위에 보트가 있단 말일 텐데 그러면?
와, 대박.
<laughs> 더 가든스바이더베이에 도착을 했습니다.
예.
근데 왜 버스를 타야 되는데 어디서 타야 될지 모르겠네.
이렇게 내려가서 뭔가 버스 타는 데가 있...
아, 그런 것 같아. 어.
<gasps> 우와. 다르다, 근데.
어. 아니 진짜 그 아바타에 나오는
어, 어, 막 숲속에 온 것 같아. 아.
이거 말이 돼?
되게 잘 왔다.
음, 우리 동물원 대신 택한
식물원.
식물원인데.
그 동물도 있을 것 같아.
응.
원숭이라도 있을 것 같아.
어, 셔틀 서비스를 드디어 사놨어. 와우. 아, 여기 얼마나 크길래 여기 다 걸어서 가는 거죠? 심지어 자전거 타고 갈 수도 있네. 확실히 돈을 많이 썼다. 약간 트랜스포머에 나올 것 같은 애들이긴 한데 뭘 그렇게 심각하게 찍고 있는 거죠? 우린 셔틀에 탑승! 근데 셔틀 여기 와서 현장 결제도 할 수 있는데 어차피 현금으로 내면 좀 복잡하니까
우린 현금이 없잖아요?
그게 저희의 단점. 아, 온라인으로 사고 큐알만 있으면 이거 하루 종일 탈 수 있는 것 같던데?
하루 종일 두 번 탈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음,
아침 아홉 시부터 밤 아홉 시까지는 탈 수는 있는데 시간은 탈 수는 있는 것 같아.
재밌겠는데요? 연애를 하면 사진의 고수가 될 수밖에 없어요. 아까 우리가 한국인 아줌마 아저씨들 좀 찍어줬는데 아주 감탄을 했습니다. 저희 실력.
아, 그래요?
음. 요새 애들은 사진을 정말 잘 찍어 하면서 뿌듯. 이것이 바로 여행이다.
맞아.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비가 멈춰서 너무 좋아요.
코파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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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와, 엄청 시원해.
먹것박이야? 오, 시원해.
아니 이거 타길 잘했네.
잘했지?
어허. 걸어가면 이 시원함을 못 느껴.
맞아.
여기.
Hi.
<laughs> 방금 버스에서 내린 우리는 플라워 돔부터 가겠습니다. 뭔가 느낌이 굉장히 벌써부터 웅장해.
맞아.
뽀영씨도 한 컷?
사진, 아, 나 여기 아니야.
<laughs> 취향 확실한 뽀영씨. 온도가 완전 달라.
어깨까지 지금.
<laughs>
아, 지금 너무 추운데?
어, 이거 자동으로 열려.
우와, 자동이네?
와, 오른쪽부터 돌아볼까? 어떻게 만들었냐 이거를? 왜 버섯이야? 약간 소나기가 생각나는구만. 그거 알아?
알지.
이거 뭐야? 친구 닮았다.
누구?
그건 비밀. 소파가 왜 여기 있지?
어? 이것도 내 친구 닮았는데? 이거 뭔가 좀 불순하게 생겼어.
왜?
뭔가 지옥에서 온 토끼 같아. 와, 이거 거울이야.
<laughs> 와, 어, 진짜.
위아래로 이렇게 해놨네. 어? 경필이가 왜 여기 있지? 어? 혹시 경필이 경필이 모르는데 왜 웃어?
경필이 아는데 뭐가 몰라?
생김새가 진짜 이상해. 막 물을 거꾸로 뒤집어 놓은 것처럼 생겼어.
<laughs>
와, 이거 뭐야? 용이 있었어. 내면에 덕현이와 좀 비슷하게 생겼는데? 상남자 특. 마음속에 용 하나 품고 있음. 쿨쿨쿨. 바오밥나무가 이렇게 작나?
바오밥.
그치, 내가 생각하는 바오밥나무는, 근데 지금 여기 보이는 바오밥은 푸바오밥이네, 거의 사이즈가.
건데. <laughs> 근데 귀엽게 생겼어.
근데 생각보다 작다. 내 친구 범수 있는데 종아리하고 딱 이 사이즈입니다.
응. 여기 친구들 왜 이렇게 많아?
칼.
반지의 제왕이 나오네.
오, 어, 이거는 꼬부기 진화. 그 꼬부기 등에 붙어 다니는 그 친구 아니야? 어, 지금 룩이랑 이 주황색이랑 잘 어울리는데? 나보고 여기서 찍으라는 뽀영씨. 거의 숨어있는 사람이야.
음.
여긴 지중해 가든으로 왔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
살짝 이해하기는 살짝 난해한 작품들이 좀 이렇게 보면 약간 좀 지중해 느낌이 나긴 해.
그니까. 맞아, 맞아.
모두의 이목을 끌고 있는 저 곰돌이푸. 옷을 안 입었어.
올리브 오일? 우리 집에 있는 올리브 오일?
어, 그렇네. 이거 올리브오일 나무네. <laughs> 예. <laughs> No pants. <laughs> 보통 그러지. 예쁜 꽃들을 먹으면 독이 있다.
맞죠?
이거 이건 뭐야?
무슨 의미일까?
아, 표정이 뭔가 행복해 보이진 않아. 머리는 좀 멋있는데?
몸통이 좀 찢겼잖아.
어. 어, 이분 젓가락으로 머리를 꽂으셨어. 아, 여기 나라별로 가든을 해놨어. 어, 이거 그 바오밥 나무 아니야?
뭔가 <laughs> 맞아.
이거는 비주얼이 아주, 아, 보영씨 지금 굉장히 날씬해 보여. 옆에 있으니까. 원래 날씬하지만. Queen Island Bottle Tree. 야, 이 숯 좀 쳐야겠다. 숯이 너무 많아. 내 친구 건모라고 숯 많은 친구 한 명 있는데.
귀여워. 동화마을 같아.
음, 아, 가짜구나. 나 진짜인 줄 알았는데.
어, 여기 어떻게 진짜가 들어와?
음, 왜냐면 벌부터가 가짜였어, 이 자식들. 냐냐.
자동 오픈.
와, 오, 여기 웅장하다.
와우.
이게 바로 클라우드 포레스트. 청소하고 계셔.
와, 대박.
가보자.
음.
그 블로그에 나온 것처럼 담요가 좀 필요하다. 아, 저 올라가면 너무 무섭겠어.
음. 과연 우리 쫄보들이 올라갈 수 있을까?
우린 못 올라가지.
어, 뭐야? 그러니까 왜 나를 찍고 있는 거죠, 뽀영씨? 아우. 상남자 특 가슴속에 독수리 한 마리 지니고 사람. 우리 이제 Lost World로 간다.
결국 위로 올라왔습니다.
<laughs> 진짜
의도치 않게 정상을 향해 가고 있는 호덕이.
벌써부터 조금 긴장되는 상황. 둘 다 쫄보라서. 새우칩 아니야? 정말 우려했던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너무 높아.
너무 부담이 안 되는데? 그치?
생각보다 안전하게 안 느껴져.
그치? 꼭 이 길을 가야 되는 걸까?
이렇게 쭉 내려가나 봐, 계속 아래로. 여기 무슨 메이플 스토리 그
어, 맞아. 어, 메이플 스토리다. 진짜 오랜만이다.
어, 그런 느낌 나.
석현아, 위에 봐봐.
어? 칼칼. 우리의 다음 행성지는 클라우드 프레스 갤러리.
자연 그대로인데?
지구가 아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연을 보호해야 된다는 걸 말해주는
음, 드디어 마리나 베이 샌즈에 입성. 이 트리부터 이미 고급져.
좋은데?
여기가 어디죠? 빈스트로라고. 어, thank you. 커피를 마시러 왔는데, 아, 근데 앉으니까 너무 편하다 진짜.
맞아.
근데 보조 배터리가 아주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제 보조 배터리는 좀 별로예요. 충전이 좀 됐다 안 됐다 해요.
원래 이렇게 많이 걸으면 짬도 자고 그 다음에 또 출발 또 해야 되는 거야. 아, 근데 놀러 오니까 진짜 좋다.
그치?
어, 또 이제 새로운 곳을 보는 게 어, 사실 내일이 메인이잖아, 센토사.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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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먹고 어디 가지?
그 하나, 하나 더 시켜? 아니, 계산을 왜 나중에 하는지 알겠네.
크게 만드네.
우리를 우리를 현혹시키려고. 아니면 이거 먹고 저녁 먹는 건 좀 그런가? 막 어머니 아버님 뭐 먹을 거라도.
그치. 엄마는 또 커피 좋아하니까.
어, thank you.
Thank you.
등장. 오. 남자분한테 하트를 받았습니다. 오, thank you.
아, thank you.
와.
제게 나왔습니다.
오.
내 스타일이야.
먹어보자.
Peach야, peach.
아, 봉봉이네, 봉봉.
너무 맞아.
아, 난 진짜 평상시에 단 거를 진짜 많이 참는데 이럴 때 와서는 또 안 먹, 안 먹을 수 없는 것 같아. 다들 내가 단 거를 싫어하는 건 줄 알지만 그건 큰 착각이라는 점.
싫어하는 줄 알았지?
음. 좋아하지만 안 먹을 뿐. 저희는 이제 바쿠테 먹으러 가봅니다. 바쿠테. 여기서 유명한, 제일 유명한 레전데리바쿠테. 지하철이 아주 잘 돼 있습니다.
맞아.
어, 한국이랑 똑같아서 타기가 아주 쉽습니다.
지하철 많이 안 타봤잖아.
이건 못 들은 걸로. 지금은 차이나타운에 도착했습니다. 이 벌써부터 느껴지는 이 와,
진짜 느낌이 다르다.
차이나.
음, 여긴 지금 중국이라고 해도 믿을만. 바쿠테가 그 갈비탕이지만 국물은 삼계탕이라는 그런 음식이라고 이제 많이 소문이 된 자자한데 그런 음식은 드실 수 있으십니까?
네네.
보영 씨?
네, 당연하죠.
음, 먹을 수 있답니다.
지금은 그리고 약간 한식 느낌이 먹고 싶어요.
맞아. 아, 난 좀 느끼해. 아까 그 초콜릿 그거 먹어가지고.
그치. 아, 근데 나도 그래서 그렇구나.
음,
야, 약간 좀 니글니글거리는 것 같아.
맞아. 아, 좀 약간 시원한 거 먹어.
아까 처음에 먹었을 때는 당 충전된 느낌이거든.
음,
계속 먹다 보니까 좀 어지러워.
맞아, 맞아. 여기는 제주도 중앙로에 가면 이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이런 중국 가게들하고 마트들이 즐비해 있습니다. 어쩌다 보니까 지금 <laughs> 차이나타운에 와버린 우리.
강제 구경시켜주죠?
음.
갈 생각이 없었는데.
밥만, 밥만 맛있으면 사실 상관없지.
아, 나? 자연 친화적인 느낌 아니야? 도시와 자연이 공존하는 느낌?
맞아. 그래서 약간 쓰레기도 못 버리게 하는 이유가 그런 것 같은데?
막.
오. 옆에 이 공사 현장은 뭐죠? 보영 씨 말대로 되게 자연이랑 건축물이랑 잘 조화가 되어 있네. 또 런을 하는 사람으로서 아주 멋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저녁을 책임질 레전데리바쿠테 도착! 어때 보영 씨?
좋아, 기대돼.
음. 와우. 그리고 이거는 치킨, 치킨 어쩌고 저쩌고. 여기는 타이거. 잘 먹겠습니다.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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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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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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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바쿠테는 맛있었다.
바쿠테 good. 근데 바쿠테 처음 먹으면 후추향이 너무 강해서 사실 취향을 조금 탈 수 있는 음식이긴 합니다.
응. 맞아. 좀 맛있었어요.
음. 근데 확실히 좀 약간 따뜻한 국물 좋아하는 사람들은 겨울에 추천. 우리나라가 지금 겨울이긴 하지만. 여기는 로프티 픽스라는 곳입니다. 뭐 welcome drink죠? Sparkling lemon water를 주셨습니다.
그냥 레몬 탄산수예요.
음, 레몬 탄산수입니다 그냥. 여기서 우리의 오늘 마지막 일정, 밖에서의 마지막 일정입니다. 마지막까지 화이팅! 고급진 인테리어이긴 하다. 이 구글 후기를 봤는데 되게 친절하다고 나와 있었는데 진짜 친절하네. 칵테일을 시켰는데 콩작새가 왔어요. 와, 이거는 먹을 수 있는 곰이라고 합니다.
기대가 되네요.
음, 그럼 마셔볼까요? 취한. 오, 맛있는데? 뭘까? 이건 뭐지?
아, 느낌이다, 이거. 맛없어.
맛없어?
응.
칵테일 조절에 실패한 뽀영씨. 뽀영씨 이거 먹어. 그거 내가 먹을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이거 일단 이거 너무 달아.
한 입만 먹어볼게.
내가 한번 먹어보자.
무슨 맛이냐면 약 먹는 것 같아.
음, 난 괜찮은데?
여기는 이제 우리가 수영할 수영장입니다. 보이시?
Hi.
<laughs> 놀아볼까?
좋아, 좋아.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Let's go!
한국 물개 등장. 오, <laughs> 약간 인어 같은 느낌이야. 와우. 제 발장구 보이세요?
<laughs>